한국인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 종이컵, 미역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냄새도 안 나고 그냥 일반 종이컵이랑 똑같은데요?
일반 종이컵이랑 똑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흐물흐물한 해조류로 만들었다니, 어떻게 해조류가 종이가 된 거죠?
이 해조류의 부산물 중에 펄프화를 할 수 있는 이런 성분이 있어요. 알긴산이라든지 이런 성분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아, 우리가 아는 종이는 나무에서 셀룰로스 같은 섬유질을 뽑아서 만들어지는데 그 성분이 해초에도 있다는 겁니다.
모든 해초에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성분을 가지고 있는 특정 해초류가 있는데 이 해초류에 있는 해초 펄프를 이용해서
해조류 종이컵 만드는 법은 이렇습니다. 해조류를 건조하고 펄프화한 해조류를 분쇄한 뒤 분쇄한 가루를 펄프에 섞고 이걸 틀에 넣어 열과 압력을 가하면 끝! 이렇게 만든 해조류 종이컵. 근데 코팅 없이 만들면 물이 새지 않나 싶지만 손으로 찢으려고 해도 잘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튼튼하고 뜨거운 물에 담아도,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지금 물리적인 공법으로 특정한 부위를 저희들이 조금 더 강화시켰고 물이나 이런 내수성에는 뛰어나고요.
아, 그러니까 몇몇 부분을 기존 종이컵보다 두껍게 만들어서 물이 새지 않는다는 거네요. 이렇게 만들다 보니 비닐로 코팅되어 썩는데 50년 걸리는 종이컵과 다르게 해조류 종이컵은 90일 안에 썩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구마를 감자를 이제 토양에 버린다든지 바다에 버리면 다 없어지잖아요. 그런 원리예요. 곤충이나 다른 이제 동물 생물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자연적으로 썩을 겁니다.
또 일반 종이컵과 달리 이음매도 없어서 접착제 같은 화학물질도 전혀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이 종이컵의 또 다른 장점, 저렴한 가격입니다. 해조류 종이컵의 원료비는 기존 종이컵의 3분의 1. 한 해에 30만 톤 넘는 미역 다시마 부산물이 그냥 버려지는데 이걸 이용하기 때문이랍니다. 게다가 만드는 공정도 기존 종이컵보다 더 간단하다는데요.
목재는 펄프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공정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특히 리그닌 제거 공정 이런 것들은 많은 화학물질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해조류에는 그런 게 없어요. 리그린은 게 존재하지도 않고 펄프화 공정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요.
이렇게 원료비도 저렴하고 공정도 더 간단하다 보니 우리가 쓰는 종이컵보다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 더욱 저렴해질 수 있대요. 물론 아직은 설비가 부족해 해조류 펄프를 많이 생산할 수 없어서 지금은 종이 펄프를 70% 정도 섞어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해조류로 만든 제품에 익숙해지면 100% 해조류로 만든 종이컵도 가능하대요. 아참, 한 가지 주의! 해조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사용하면 안 된대요. 코팅을 하지 않아서 해조류 성분이 입에 직접 닿기 때문이죠. 하지만 알레르기 프리 제품도 고민 중이라고 하니까 이것도 조금 기다려보자고요.
한국인이 세계 최초로 만든 해조류 종이컵. 먹기만 했던 해조류가 또 어떤 친환경 제품이 될지 기대됩니다.